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협상의 고전이라고 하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협상의 고전이라는 으리으리한 말과는 달리 굉장히 얇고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요. 저도 유학한 학교가 뭐 협상이나 그 dispute resolution이라고 하는 큰 카테고리에서 뭐 독보적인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학교였는데 그 학교에서도 textbook으로 negotiation 시간에 사용한 책이고 저도 지금 학생들한테 textbook으로 사용하고 있는 책입니다. 아주 조그맣고 얇은 책이고 심지어 가격도 쌉니다. 네, 이제는 되게 옛날 책이 돼가지고 가격이 싸고 지난주에 우리 학생들이 막 쿠팡에서 2,000원에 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확인해 본 건 아닌데 아마도 요 책이면은 아마존에서 되게 싸게 사실 수 있고 저는 유학 시절에 산 아주 옛날 책인데 뭐 예, 여전히 잘 보고 있고요. 아마존에서도 싸고 쿠팡에 만약에 있다면 예, 사시면 되고 요렇게 얇고 가볍고 되게 내용 자체도 그리고 표현 자체도 전혀 무겁지 않은 그런 책이에요. Getting to Yes. 그리고 한국어 버전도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yes를 이끌어내는 협상법. 근데 이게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Getting to yes라는 말보다. 그쵸? 그리고 되게 <laughs> 책도 엄청 훨씬 무거운 느낌으로 써져 있어요. 되게 빽빽하고, 아니, 나는 요거를 번역했는데 이렇게 좀 막 심각한 느낌이 나는 책이 나온 게 조금 신기하기는 해요. <laughs> 어쨌든 요게 한국어 버전이고요. 저는 사실 읽어보진 않았어요. 조금 앞에 조금 읽어보다가 아, 이게 훨씬 쉽게 읽히는데 요런 느낌이어가지고 어쨌든 영어를 조금 그래도 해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리고요. 영어 정말 쉬워요. 정말 쉽게 쓰여져 있고 아예 그냥 그 표현 자체가 그런 무거운 표현이 아니에요. 그냥 일상 언어로 되어 있어요. 네. 그 여기 나와 있는 로저 피셔하고 윌리엄 우리는 그 뭐 협상가로 되게 유명하고 제가 알기로는 윌리엄 우리는 확실히 변호사고 로저 피셔도 아마 변호사일 거예요. 이 책 때문에 그 하버드 negotiation 프로젝트가 생겨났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협상의 교육이 열렸다고 하는 책이에요. 이 책의 전과 후로 나뉘고 협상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의 말들이 내가 전문가야, 내가 전문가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저렇게 하는 거야 그런 얘기들이 그동안에 계속 있었는데 이 책이 나오면서 원칙을 정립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버드 negotiation 프로젝트를 <clears throat> 이제 만들면서 아카이브도 만들고 수많은 사례들을 요 원칙에 대비시키면서 이제 협상 교육의 장이 열렸다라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런 책이라는 거에 비해서 되게 쉬워요. 진짜 너무 쉬워. 나 그래서 너무 강력 추천하고 싶고요. 그리고 항상 이제 저희 모교에서 맨날 협상이나 dispute resolution 강의할 때 그래봤자 하버드가 2위고 우리 학교가 1위다 이 말을 계속 하셨는데 예, 저도 자부심 갖고 있습니다. <laughs> 이 Getting to Yes에 나와 있는 요 제목까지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제목을 보면 그 협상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들을 쭉 이제 요 제목을 보면 다 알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비치려나? 네. 그래서 제가 그 젤렌스키 강의 올릴 때 뭐 이것저것 말씀드렸던 그런 협상의 원칙들이 요 책에서 나온 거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읽어드리면 이제 첫 번째 problem, 그 다음에 두 번째 method, 그 다음에 아, 다 알겠어. 근데 요게 이제 yes but, 그 다음에 결론 conclusion. 그리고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이 책을 읽고 나서 이게 제가 갖고 있는 게 third edition이거든요. Revised edition. 브루스 패턴이 조금 commentary를 한 제가 알기로는 third edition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그게 붙어 있어요. 10 question people ask about getting to yes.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난 공부를 했는데 근데 내가 하다 보니까 질문이 생기더라 라고 해서 10 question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problem 첫 번째 don't bargain over position 요거를 이제 첫 번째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그 젤렌스키 영상에서도 여러 번 강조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포지션이 뭐고 interest가 뭔지를 이제 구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 사람의 이 협상 테이블에 나왔을 때 저 사람의 포지션이 뭐고 저 사람이 얻어가야 하는 그런 interest가 뭐냐 그거를 파악을 해서 포지션은 웬만하면 건드리는 게 아니고 근데 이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치명적인 실수 중에서 포지션을 공격하는 거거든요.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니까 목소리가 좀 떨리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아직 컨디션이 이제 100%는 아니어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뭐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협상을 끌고 나가는 method로 4개를 얘기합니다. The method 첫 번째가 separate the people from the matter, separate the people from the problem. 요렇게 첫 번째 원칙으로 나오는데 제가 이제 젤렌스키 영상 때도 엄청 얘기 많이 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랑 matter를 구분해야 돼요. 그래서 저도 항상 제 스스로 이제 텐션이 올라가려고 할 때 구분하는 거예요. 저 사람하고 저 사람이 나한테 지금 유발하고 있는 문제하고는 이제 다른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가장 많이 제가 그거를 하려고 하는 게 경찰서에서 입회를 갔을 때 혹은 뭐 압수수색 같은 거 하면서 약간 이제 경찰이랑 저랑 텐션이 있을 때 그때 경찰이랑 싸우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경찰과 나는 people이잖아요. People은 부드럽게 유지하고 그 matter를 갖고 다투는 거예요. 왜 그러냐? 어쨌든 경찰이나 검찰이 수사기관이 가지고 있는 재량의 범위가 있잖아요. 그 재량의 범위를 나나 우리 피고인한테 불리하게 적용하지 않도록 나는 그 사람하고 그 좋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있어요. 그런데 이 matter, 내가 이제 보호하고 내가 변론하고 하는 이 피고인이나 그 이 문제 사안에 대해서는 내가 원칙을 적용하고 주장할 걸 주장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problem, matter에 대해서는 내가 강경하게 할 필요가 있고 그 people에 대해서는 이제 좀 소프트하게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 원칙을 처음에 이제 얘기하는 거고 제 젤렌스키 영상에도 보면 그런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원칙이 focus on interest, not position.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포지션이 뭔지, 그 다음에 interest가 뭔지를 파악을 한 다음에 포지션이 아니라 interest에 포커스를 맞추기 위해서 내가 계속 나를 튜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자, 다음 원칙은 invent options for mutual gain. 그러니까 옵션을 한번 내가 창조하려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너랑 나랑 윈윈하기 위해서 어떤 옵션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꼭 이게 제로섬 게임이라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느끼는 거, 그리고 이제 제가 피드백을 받는 거, 우리가 mutual gain을 할 수 있는 방안을 내가 제시하거나 상대방이 제시했을 때 그 사람이 되게 한층 수준이 높아 보여요. 이 사람이 되게 그릇이 크구나. 이 사람이 되게 머리가 좋구나. 이 사람이 이 협상 테이블에서 나를 등쳐먹으려고 나온 게 아니라 우리가 윈윈하는 방향을 고민을 하고 있구나 하면서 신뢰도나 그 사람의 능력, 그 사람의 태도 이런 거에 대한 그 좋은 이미지가 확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invent option for mutual gain. 요것도 되게 중요한 원칙이고 나를 높일 수 있는, 내 이미지를 높일 수 있는 되게 효과적인 원칙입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the method의 마지막으로 insist on using objective criteria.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 공정한 criteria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그렇게 하는 듯해도 오해 혹은 상대방의 감정적인 어떤 그 tilted 되는 거, 감정적으로 좀 기울어지는 거, 혹은 상대방이 그렇게 기울어지지는 않았어. 근데 내가 기울어졌다고 느껴. 상대방이 그렇게 기울어졌다고 느껴. 그럼 나도 순간적으로 감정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내가 계속 이제 붙잡는 거예요. 아, objective criteria, objective criteria. <laughs> 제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 objective criteria를 사용하자고 나를 설득하면서 나를 계속 튜닝을 하면서 상대방한테 그런 식으로 계속 협상을 이끌어 나가는 거죠. 그게 이제 method에서 네 개의 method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yes, but 아, 다 알겠어. 원칙 그거야? 알겠어. 근데 라고 하는 게 이제 나오고요. What if they are more powerful? What if they are not playing? What if they use dirty tricks? 요런 것들 나오고 그 다음에 결론 나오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questions people ask about getting to yes 요런 게 나옵니다. 정말 강추고요. 제가 이제 수업을 해야 되니까 또 근래 나오는 베스트셀러 같은 협상에 관한 막 지니어스 뭐 이런 책들도 많이 읽어보려고 하고 보면 다 그런 책들도 되게 좋은 책인데요. 얘가 되게 중심을 잡아주는 책이에요. 확실히 얘가 이제 원칙에 관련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뼈대를 잡고 그 다음에 다른 책들을 보면 시너지가 더 날 수 있는 그런 책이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 되게 쉬워요, 여러분. 쉬워. 쉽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요거를 textbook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법대에서 보는 그 책, 그 아스펜 casebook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도 협상 아카이브에서 많이 그 이제 simulated activity를 하거든요. 저도 이제 이 책을 여러 번, 굉장히 여러 번 읽었는데 읽을 때마다 저 자신을 쇄신하는 것도 있고 아, 내가 이런 원칙을 까먹고 있었네 이런 것도 있고 역시 고전이라는 거는 계속 읽을수록 너무 이제 아는 만큼 계속 보이는 거죠. 예, 그런 책입니다. 윌리엄 우리하고 로저 피셔는 그 <clears throat> 유튜브에 이렇게 쳐보시면은 그 사람들이 되게 재밌게 강의하는 영상이 되게 많아요. 뭐 윌리엄 우리는 워낙 말 잘하는 걸로 유명해가지고 제 생각에 litigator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제 미국은 litigator가 딱 티가 난다고 해야 되나? Hearing이 뭐냐면은 구두변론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구두변론을 하려면 배심원을 좀 사로잡아야 되고 그 약간 우리나라는 막 그 즉시 이의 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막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이의있습니다." 막 이렇게 <laughs> 하는 거 별로 없는데, 아, 그리고 이제 증거법 자체가 우리나라는 민사하고 형사가 증거법 적용이 다르거든요. 근데 미국은 이제 증거법이라고 해가지고 아예 evidence law가 따로 있고 그게 공통으로 민사, 형사 다 적용이 되고 그 세부적으로는 조금 나뉠 수가 있어도, 그리고 그 공판정에, 그러니까 이제 재판에 증거가 현출되기 전에 바로 이의를 해야 하거나 뭐 아니면 배심원이 좀 얘 말을 좀 잘 들어주는 것 같아. 그럴 때 이제 확 이거를 딱 끊어줘야 되거나, 그리고 또 내가 상대방이 그렇게 하는 걸 다 이겨먹고 배심원한테 어필을 해서 이 공판정을 내 무대로 만드는 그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걸 이제 litigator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송 변호사. 그래서 윌리엄 우리는 좀 소송 변호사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그런 그 청자를 휘어잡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되게 재밌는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재미있으실 거예요. 로저 피셔도 영상 되게 많습니다. 협상 강의는 이제 미국에서는 MBA나 로스쿨에서 많이 하고 실제로 이제 비즈니스에서 많이 적용을 하고, 그다음에 또 미국은 mediation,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조정이라는 게 있지만 우리나라 조정이라는 살짝 다른 mediation이 되게 활발하고, 그다음에 litigation 할 때 뭐 거의 100이면 99 협상을 하기 때문에 교육도 조금은 활발해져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 그래도 앞으로 나아갈 길이 굉장히 많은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전히 협상이라는 교육 혹은 협상이라는 필드가 초입 단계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 가끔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서 협상 공부 되게 진지하게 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 있는데 저는 강추합니다. 앞으로 더 많이 쓰일 것 같고 교육이나 학술적인 장은 더 많이 열릴 것 같거든요. 이 책으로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끝으로 제가 오늘 이코노미스트 보니까 그 어떻게 South Korea president가 젤렌스키 moment를 피할 수 있나 막 이런 도저히 예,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런 제목의 기사가 났던데, 제가 젤렌스키 영상을 하면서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어떻게 대통령이 이렇게 할 수가 있나. 근데 네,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요 책 한번 읽어보세요. 되게 재밌고요. 요거 꼭 한국말로 읽으셔야 하는 분들은 예, 요 책이 있습니다. 어쨌든 요거는 지금 제가 산 게 13,000원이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쿠팡에서 2,000원, 3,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이제 진짜 하반기는 9월부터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9월부터 조금 더 일상에 대한 열심을 좀 다짐했거든요. 아까 저희 실장님이랑 이제 간단한 회의 같은 거 하면서. 그래서 유튜브도 다시 좀 활발하게 하려고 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나 컨텐츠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은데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